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매일매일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금 제 영상 처음 어떻게 해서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바로 얘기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화려한 영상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기계 음성도 아니고 살아있는 생 라이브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현재 직장을 다니면서 여러분들한테 최소한도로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한테 같이 공유를 해드리는 그런 영상이기 때문에 혹시 제 음성을 듣자말자 바로 스킵하시고 나가실 분들은 뭐 나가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제 영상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봐주시고 한번 끝까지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운전자들이 꼭 제 얘기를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저 역시도 운전을 하는 입장에서 이러한 부분은 여러분들하고 꼭 공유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오늘 영상을 찍게 됐는데, 우리는 돈을 잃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나름대로 우리는 경제적 자유를 얻지도 못할 뿐더러 돈 밑에 돈 다 꼬라박는 그런 꼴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라도 운전을 하시는 분이라면 반드시 제 영상 들어주시고 끝까지 한번 들어주세요. 일단 첫 번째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도 최근에 알았어요. 2019년 4월, 작년 4월부터 시행이 됐는데 스마트폰 신고라고 말 그대로 주민신고제죠. 행정안전부에서 어플을 만들었는데 안전신문고입니다. 우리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안전신문고라고 두드리면 어플이 나타나요. 그 어플에 들어가자말자 딱 보면 거기에 보면 불법 주정차 4대 항목이라고 딱 나옵니다. 말 그대로 소방시설 주변, 지금 화면 보이시죠? 소방시설 주변 5m 이내, 그리고 교차로 모퉁이 5m 이내, 그리고 버스 정류소 10m 이내, 그리고 횡단보도 정지선부터 시작해서 횡단보도, 그게 4대 항목인데 지금은 8월부터, 올해 8월이죠. 8월부터는 하나가 더 추가가 됩니다. 초등학교 어린이 보호구역인데 어린이 보호구역 정문 신고 대상이 말 그대로 정문의 도로 시작부터 해서 교차로가 나타나는 시작 끝 지점까지, 물론 주정차 금지 표지도 다 보이고 바닥에도 표시를 해 놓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아실지 모르겠지만 운전하시는 분들이 옛날에는 신고 아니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CCTV 주정차 관련해서 우리가 볼 때 신경만 조금만 쓰면 걸리지는 않아요. 보통 이제 CCTV 같은 경우에는 5분이 초과해버리면 보통 찍힙니다. 보통. 그리고 우리가 뭐 어느 도로에 말 그대로 노면 표시가 돼 있는 도로에 잠시 주정차를 하고 있을 때 신고가 들어오면 신고 단속 요원이 나가서 단속하면 또 어쩔 수가 없어요. 하지만 제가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스마트폰은 누구나 다 들고 있습니다. 그 스마트폰을 가지고 물론 여러분들한테 원한이 있거나 앙심을 가지고 보복을 위해서 찍어대는 분도 분명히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런 분들보다는 제가 봤을 적에는 안전과 직결되기 때문에 많이 당합니다. 제 주변에도 많이 당했고, 그리고 황당한 얘기도 많이 듣고, 왜냐하면 우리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운전자들이 제가 봤을 때 운전을 하다 보면 지금 우리 일반 도로가에 말 그대로 그거죠. 도로가 옆에 보면 인도가 있습니다. 인도에 보면 턱이 있어요. 그게 경계석이라고 하는데 그 턱에 소방시설 주변이라고, 거기에는 이제 소방 나름대로의 시설이 바닥에도 있을 거고 시설이 있습니다. 그 표시를 붉은색으로 표시를 해놨어요. 그 표시를 해놓은 부분에 대해서 주정차를 절대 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교차로 운전하신 분들 교차로 모르시는 분 없을 거 아닙니까? 일직선에서 옆에 같이 합류하는 지점은 무조건 교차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교차로에 보통 보면 우리 노란색 그 노면 표시가 있어요. 노란색 노면 표시가 있는데 그 실선이죠. 그리고 뭐 두 줄도 있을 거고, 그 교차로 모퉁이 5m 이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잠시 대놨다가 찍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많아요. 그리고 버스 정류소 아무 생각 없이 마을버스 정류소나 버스 정류소 근처에 잠시 댔다가 뭐 편의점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뭐라도 할 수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때 누군가가 찍습니다. 분명히. 찍는 사람 엄청 많아요. 저도 깔아놨습니다. 깔아놓고 아직까지 저는 찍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횡단보도, 어느 누구나 횡단보도 근처에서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냥 횡단보도 정지선부터 횡단보도 안에까지 잠시 대놓고 찍히는 경우도 엄청 많습니다. 말 그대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운전면허를 딸 때는 열심히 운전 이론 공부하고 실무적인 도로주행 끝나고 운전 열심히 할 거라 생각합니다. 도로교통법도 잘 지키고 나는 잘 지키고 잘해야지 이래 생각하고 시작하지만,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 그런 게 모든 것이 머릿속에서 싹 사라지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법이 강화되고 도로교통법이 강화되고 주민신고제가 생겼다는 이유는 말 그대로 우리가 무턱대고 주정차를 아무 그냥 생각도 없이 편하게 하는 그 주정차 금지 구역에서 우리의 말 그대로 버릇을 고쳐놓기 위한 그런 법인 것 같아요. 그 법이 물론 나쁜 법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도 집에 아기가 있고 그리고 얼마 전에 민식이 법이 통과됐죠. 어린이 보호구역, 저희 애들 아직 어립니다. 엄청 어리고 언제 어떻게 교통사고 날지 모르고, 그리고 그러한 곳에 주정차를 했다가 시야가 흐려지면 말 그대로 다른 데서 누군가가 나오거나 우리의 소중한 애기들이 나올 때 그냥 부딪힐 수 있어요. 말 그대로 그냥 한 가정이 그냥 파탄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족이 당할 수도 있는 거고, 애기가 당할 수도 있고, 본인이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주민신고제를 도입을 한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신경을 쓰고 조금만 방심하면 어느 누구가 사진을 찍습니다. 1분 간격으로. 1분 간격으로 증거력 확보를 위해서 1분 간격으로 탁탁 찍게, 상당히 찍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안전신문고 어플을 깔아보면 대반에 압니다. 여러분들도 1분 간격으로 찍고 올려버리면 안전신문고 어플에서 각 지자체로 바로 여러분들한테 사전 통지서 날아갈 겁니다. 과태료 얼마 부과 예정이라고 날아갑니다. 그럼 화를 내실 겁니까? 우리가 잘못해서 당연히 찍힌 겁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화를 낼 필요도 없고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는 운전을 할 권리가 있지만 때로는 우리는 도로교통법을 지키고 운전을 하지 않는 일반 보행을 하는 사람들한테 안전하게 사고를 당하지 않게끔 우리는 법을 준수해야 될 의무도 가지고 있고 그분들을 보호해야 될 의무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만, 우리 일반 승용차 과태료 4만 원이죠. 물론 사전 통지서가 날아가고 그 도로교통법을 인정을 한다면 의견 제출 기한 안에는 과태료 20% 강경으로 해서 32,000원만 내면 됩니다. 돈이 크고 작고를 떠나서 미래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제 채널이 경제적 자유 채널입니다. 미래 경제적 자유를 획득하기 위해서 재테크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드리는 프로인데 하지만 상식적인 면에서도 우리의 돈이 운전을 하면 말 그대로 운전은 돈이 나가는 말 그대로 돈 잡아먹는 기계입니다. 자동차라는 건. 감각상각 생각하면 우리가 1,000만 원 주든 사든 1억을 주고 자동차를 사든 1년 지나고 2년을 지나고 3년 지나면 자동차 값 말 그대로 똥값 됩니다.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 또 돈이 나갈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과태료 막 찍힙니다. 막 찍혀. 막 찍힐 때 그 과태료 그때그때 내면 1년 안에 한 달에 한 번 찍히고 두 번 찍히고 그 돈 절대 무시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을 잃지 않는 게 우리는 미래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당연히 우리가 신경을 쓰고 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 돈 아깝다고 찍혔다고 화낼 필요도 우리는 없어요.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 우리가 당연히 자동차 운전자로서 법을 준수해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런 영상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저 역시도 많이 지키고 있고 여러분들도 당연히 지켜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우리 모두 자동차 과태료 내지 맙시다. 지킬 수 있잖아요. 제가 봤을 땐 저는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지키시고 우리 4만원 자동차 과태료 내지 말고 법 준수하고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열심히 운전할 부분은 꼭 운전해야죠. 다음에 제가 자동차와 관련돼서 다시 한번 2탄 다시 한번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택배를 하시거나 아니면 우리 일반 화물차를 모시는 분들이 반드시 봐야 할 그 법령 관련돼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간략하게 영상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다시 한번 또 찾아뵙고 우리 일반 승용차 이용하시는 분들, 화물차 이용하시는 분들 모두 다 포함됩니다. 주민신고제는 여기 대해서 한번 우리 경각심을 가져보자는 취지에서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 모두 한번 동참해 주시고 우리 모두 과태료 내지 말고 안전하게 운전합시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상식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